안녕하세요. 올해 28살 미혼 남성입니다. 대학교 졸업 후 취업하여 서울로 올라와 자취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서울에 오니 힘든 점도 많았고 특히 친구도 없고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어 외로움이 가장 힘들었어요. 그렇게 직장 생활을 하던 중 회사 입사 동기 소개로 당시 21살이었던 여자친구를 만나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죠. 6개월 정도 만났을 때 여자친구가 어머니를 소개해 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보수적인 가정에서 자라 부모님 만남은 결혼을 전제로 생각해야 하는 건가 싶어 조심스럽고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만남을 피하곤 했어요. 제가 계속 피하자 여자친구가 집안 이야기를 하며 어머니를 만나야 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아버지가 초등학생 때 돌아가시고 어머니와 둘이 살아왔다고 했어요. 어머니가 일찍 결혼하셔서 자신을 21살에 낳으셨고 그래서인지 굉장히 개방적인 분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어머니와 비밀 이야기도 다 나눌 정도로 친구처럼 지낸다고 했어요. 아마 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했을 거라고 짐작했죠. 결국 여자친구 집으로 가서 어머니를 소개받게 되었어요. 처음 뵌 여자친구 어머니는 여자친구와 닮았지만 40대 정도의 성숙함이랄까, 농염함이랄까, 엄청 매력적이고 동안이셔서 실제로는 30대 중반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몸매도 좋으시고 옷차림이나 스타일도 세련되셨으며 성격도 활발하셔서 첫인상부터 호감이었거든요. 처음 뵈었을 때는 그냥 성격 좋은 미씨 아줌마 정도라고 생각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어머니는 저를 볼 때마다 항상 웃는 얼굴로 우리 정식이, 우리 잘생긴 정식이 왔어. 자주 놀러와 라며 살갑게 맞아주셨어요. 낯을 가리는 저도 아줌마의 예쁜 얼굴만 보면 저절로 웃음이 났고 정성껏 차려주시는 음식들은 타지 생활의 외로움을 달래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와 금세 가까워질 수밖에 없었네요. 그렇게 어머니와 연락을 주고받는 일도 많아졌고 여자친구가 없을 때도 어머니와 커피를 마시며 수다를 떨거나 저녁을 함께 먹고 오기도 했습니다. 스스럼 없이 지낸 시간이 수개월 정도 되니 여자친구만큼이나 어머니와도 가까운 사이가 되었고 함께 여행이나 외식을 종종 가게 되었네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 생신이라고 해서 여자친구와 어머니, 저 셋이 외식을 하기로 하고 밖에서 만났죠. 약속 장소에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멀리서 여자친구와 어머니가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누가 봐도 모녀가 아닌 자매처럼 보였고 특히 어머니를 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집에서 배웠던 평범한 아줌마가 아닌 완전히 세련된 여성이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어머니는 오늘 주인공은 나야라고 말하는 듯 엄청 신경 쓰고 나오신 모습이었어요. 검정색 타이트한 원피스에 검정색 망사 스타킹을 신고 나타났는데 그녀의 의상은 단연 돋보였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화려했죠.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는 어떤 옷을 입어도 빛났지만 그날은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모습에 넋을 잃을 정도로 흡족했어요. 정식이가 보기엔 오늘 아줌마 패션이 좀 과해 보이니? 살짝 과한 감은 있지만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오늘 생신이신데 하루쯤은 괜찮지 않겠어요? 그렇지. 하루쯤은 괜찮겠지. 사놓고 너무 야해서 못 입고 있던 옷이거든. 혹시 나 때문에 이렇게 입으셨나 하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어머니, 원래 이런 옷은 썸 타는 남자한테 잘 보이려고 입는 옷 아닌가요? 그렇긴 하지. 혹시 저 때문에 입으신 건 아니시죠? 그 이유도 있지. 당연히 남자한테 예뻐 보이고 싶은 건 모든 여자가 마찬가지 아니겠어? 호호. 여자는 꾸미기 나름이라고 하더니 정말 이렇게까지 달라질 줄은 몰랐습니다. 완전히 딴 사람 같았어요. 식사를 하는 동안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이 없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2차로 술을 마시러 갔는데 어머니가 오른쪽에, 여자친구가 왼쪽에 서서 저를 사이에 두고 팔짱을 끼셨습니다. 기분이 참 묘하더군요. 술자리가 점점 무르익고 어머니가 조금 취하신 듯 제 앞에서 가벼운 농담도 많이 하셨습니다. 흔히 아줌마들이 하는 농담처럼 남자랑 여자는 말이야, 속궁합이 잘 맞아야 오래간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 봐도 평범한 모녀 사이는 아니었거든요. 마치 딸의 남자친구에게도 편안하게 대해주는 친구 같은 어머니와 그렇게 친구처럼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자친구와 데이트할 때에도 종종 어머니를 불러 함께 놀기도 했어요. 여자친구는 오히려 좋아했습니다. 엄마를 챙겨줘서 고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셋이 술도 마시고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며 데이트를 즐겼어요. 그러다 사건이 터지고 말았죠. 여자친구가 친구들과 3박 4일 제주도 여행을 떠난 날, 집에서 어머니와 둘이 술을 마시다 결국 사고를 치고 만 것입니다. 그날 이후 여자친구가 여행에서 돌아온 후 저희 둘 다 여자친구에게 미안하고 눈치도 보여 한동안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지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저희 속사정도 모른 채 오랜만에 셋이 술을 마시자고 하더군요. 여자친구가 저에게 애정 표현을 좀 과하게 하는 모습을 본 어머니는 슬픈 표정인지 화난 표정인지 모호한 표정을 짓더니 슬그머니 자리를 피했습니다. 나중에 듣기로는 질투심을 느꼈다고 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니에게서 만나서 이야기할 게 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약속 장소로 이동하면서 긴장감이 온몸에 맴돌았죠. 혹시 여기까지 오게 된 걸 내 탓으로 돌리려 하시나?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걸까? 수많은 갈등 속에서 약속 장소에 도착했고 멋쩍게 인사를 나눈 후 어머니가 모는 차 조수석에 올라탔습니다. 한동안 어색한 침묵이 차 안을 감돌았어요. 최근 여자친구가 일을 시작하면서 다투는 날이 많아졌는데 그 일 때문에 나를 찾아온 걸까? 아니면 그때 그 일을 정리하기 위해 만나자고 하신 걸까? 초조함에 몇 번이나 한숨을 내쉬자 어머니가 입을 열었어요. 너 긴장 많이 했구나. 왜? 내가 수진이랑 헤어지라고 할까봐. 아, 아니요. 그냥 무슨 말씀을 하실지 궁금해서요. 얼버무리며 어머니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한참을 달려 차는 조용한 카페 주차장에 멈춰섰습니다. 우리 여기서 커피나 한잔 할까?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어쩔 땐 또 너무나 쉬울 수 있더라. 쉽게 떠나가기도 하고 또다시 새로운 인연이 찾아오기도 한다며 한 시간 가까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카페를 나섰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우리 집에서 밥 차려줄까? 라고 하시는 겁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죠. 우리 집에 가자고? 저희 집에요? 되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따뜻한 밥 한 끼 차려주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는 여자친구가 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랐다며 우리 관계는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수진이에게 잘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둘이 단둘이 만나는 일은 오늘이 마지막이 될 거라고 못 박았어요. 꽉 막혔던 무언가가 뻥 뚫리는 듯 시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머니와 예전처럼 편하게 친구처럼 지낼 수 없게 된다는 생각에 섭섭한 마음도 들었어요. 네, 앞으로 수진이에게 잘할게요. 여자친구와 만난 지 3년. 그 시간 동안 정말 서로 징글징글하게 싸우고 부딪히며 밑바닥까지 다 드러낸 후에야 결국 서로를 인정하고 보듬으며 결혼 약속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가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이직하면서 적응하느라 한동안 힘들어했고 성격도 예민해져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주말 대학교 선배라는 남자가 지방에서 서울에 놀러왔다고 연락하여 얼굴도 보고 밥도 얻어먹고 가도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여자친구에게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풀 겸 다녀오라고 흔쾌히 허락했죠. 여자친구도 저를 안심시키려는 듯 그 선배 남자에 대해 이혼한 남자인데다 별로라는 식으로 말하길래 걱정 없이 맛있게 먹고 잘 놀다 오라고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틈틈이 카톡도 보내왔고 집에 들어갈 때도 연락을 해줘 안심했어요. 다음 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딱 일주일이 지나자 여자친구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것을 느꼈어요. 5일 정도 더 지나서는 우리 잠시 연락하지 말자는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시간이 필요한가 싶어 알겠다고 했습니다. 연락을 끊은 지 3일째 되던 날, 제가 먼저 연락했지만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4일째 되는 날, 여자친구에게서 카톡 메시지가 왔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힘들었다는 말과 함께 현실적으로도 심적으로도 지쳤다며 헤어지자는 일방적인 통보였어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여자친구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봐 왔기에 힘들었지만 그의 결정을 받아들이고 저 또한 마음을 정리하겠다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괴로운 시간을 며칠 보내면서 전 여자친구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게 되었네요. 거기에는 힘들어하는 듯한 글과 상태를 올려놓고 있더군요. 카톡 또한 염탐하며 전 여자친구의 프로필 사진을 확인하곤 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인스타그램 돋보기에서 모르는 남자 사진이 뜨기에 무심코 눌러봤는데 낯익은 여자가 옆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설마 했어요. 정말 설마 했죠. 하지만 불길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학교 선배라는 놈과 전 여자친구가 다정하게 붙어 손을 잡고 뽀뽀를 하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듯 했으며 숨이 턱 막히고 눈물이 주체 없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남자 인스타그램을 더 자세히 살펴보니 저와 헤어지기 전부터 둘이 만나고 있었던 겁니다. 지방 내려가는 길이 행복하다는 글과 함께 둘이 손잡고 찍은 사진들까지 올라와 있었네요. 저에게는 그렇게 별로라고 깎아내리던 남자와 다정하게 있는 모습이 너무나 화가 나고 억울했습니다. 그날은 금요일 밤이었고 당장 여자친구에게 연락했어요. 하지만 받지 않더군요. 두 번이나 전화했지만 받지 않아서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감정이 생생하게 떠오르네요. 혼자 미친 듯이 울었어요. 하지만 끝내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놈과 함께 있었던 것이 분명했죠. 그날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밤낮으로 생각했습니다. 잠은 도통 오지 않았어요. 울다 지쳐 잠들었다가도 한두 시간 만에 깨어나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밥은 당연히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았고요. 억울하고 분통이 터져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기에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자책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울컥하네요. 월요일이 되자 문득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래. 나에게는 아줌마가 있었지. 내가 받은 상처 두 배로 되갚아주고 말 거야. 아줌마, 저 정식이에요.
그래 정식아, 오랜만이네. 아줌마는 그때까지 제가 수진이와 헤어진 것을 모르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저 수진이랑 헤어졌어요. 뭐? 아줌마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사귄 지도 오래되었고 날짜는 아직 잡히지 않았지만 내년 봄에 상견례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도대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수진이가 대학 선배랑 바람났어요. 그것도 애 딸린 이혼남이랑. 혹시 모르셨어요? 저는 숨김없이 직설적으로 다 말해버렸습니다. 사실이었고 헤어진 직접적인 이유를 아줌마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수진이가 바람 때문에 헤어졌다는 소식에 아줌마는 대성통곡을 하였죠. 수진이 아빠가 살아생전 여자 문제로 아줌마 속을 무척 썩였다고 하더군요. 딸까지 아빠를 닮아 남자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린다며 한참 동안 하소연을 쏟아내더니 직접 확인해보고 연락을 주겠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줌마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아줌마의 첫마디는 바로 정씨가 미안해 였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을 되풀이하며 새벽까지 수진이와 이야기를 나눴지만 딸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주말 아줌마에게서 얼굴 한번 보자며 연락이 왔습니다. 사실 아줌마에게 연락을 받고 기분이 좋았어요. 어쩌면 수진이와 이별 소식을 발빠르게 알린 것이 그녀와의 재회를 은근히 기대했던 마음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거의 1년 6개월 만에 단둘이 다시 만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아줌마가 재작년 생일날 입었던 검정색 타이트 원피스를 입고 나타난 겁니다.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죠. 오랜만에 재회였지만 옛 연인을 만난 것처럼 어색하거나 무거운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아줌마가 먼저 머리 아픈 이야기는 일단 접어두고 우리 사이에 묵혀둔 회포부터 풀자며 진하게 술이나 마시자는 말을 꺼냈습니다. 술을 마시며 과거 이야기를 나누는데 생각보다 훨씬 분위기가 좋았어요. 정씨가 이 차는 우리 집에 갈래? 아줌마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순간 당황했습니다. 네, 수진이는요? 되물었죠. 응. 수진이 대전 내려갔어. 그 이혼남을 만나러 집을 비웠다는 말에 짜증이 나면서도 기분이 묘했습니다. 제가 수진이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알면서 왜 굳이 저런 말을 하는 걸까? 혹시 나를 떠보는 건가? 어쨌든 밖에서 술자리를 마치고 아줌마 집으로 향했고 그녀와 함께 맥주를 마시게 되었죠. 집에서 편안한 옷차림으로 갈아입은 그녀는 한층 더 도발적으로 보였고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수진이에게는 느낄 수 없었던 묘한 매력이 넘쳐흐르는 듯 했거든요. 술잔을 혼자 벌컥벌컥 들이키면서도 자꾸만 시선은 그녀에게 향했어요. 그날따라 유난히 설레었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대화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정식이도 이제 수진이 잊고 좋은 여자 만나야지. 글쎄요. 지금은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서요. 당분간 제대로 된 연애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 혹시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수진이랑 헤어졌는데 아줌마랑 계속 볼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수진이는 수진이고 나는 나지. 안 그래? 그렇죠. 저도 수진이랑 인연은 끝났어도 아줌마와는 이렇게 끝내는 건 싫어요. 나도 그래. 내가 정식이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내가 더 잘 알잖아. 저는 잘 알죠. 순간 약간의 침묵이 흘렀고 어색한 분위기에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이렇게 예쁘시고 나이도 아직 젊으신데 아줌마도 좋은 사람 다시 만나셔야죠. 주변 남자들이 가만두지 않을 것 같은데. 호호. 남자는 무슨, 만약 남자를 만나도 이제 결혼 같은 건 별로고 그냥 편하게 친구처럼 지내는 정도라면 모를까? 친구요? 아니면 파트너? 하아. 뭐? 그녀는 파트너라는 말에 살짝 당황하며 얼굴을 붉혔습니다. 파트너요? 하하. 뭐 저희 다 성인이고 알 거 다 아는데. 뭐 어때요? 솔직히 아줌마 나이에 수절하는 것도 아닐 테고 파트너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안 그런가요? 아잉. 난 그런 거 몰라. 있으시구나 보네요. 그럼요. 있어야죠. 긴긴 밤 혼자 지내시기엔 얼마나 외로우시겠어요. 의도대로 자연스럽게 야한 이야기로 대화가 흘러갔고 이전에는 나누지 못했던 깊이 있는 이야기까지 서슴없이 털어놓았습니다. 오히려 수진이보다 더 개방적이고 성적으로 솔직하며 본능적으로 몸이 뜨거운 여자임을 알 수 있었어요. 술병은 점점 늘어갔고 저희는 또 1년 6개월 전 그날처럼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벌써 4개월째입니다. 제가 무슨 마음으로 이런 상황을 만들었는지조차 이제는 모르겠어요. 요즘 머릿속에서는 계속 그녀의 모습이 떠오르면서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만 깊어져요. 분명 멈춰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모든 혼란 속에서 과연 어떤 선택이 옳은 것인지 갈피를 잡을 수 없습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이해이다.